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강력한 예언적인 공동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다시 새로운 돌파가 있을 것을 선포합니다. 계속적인 새로운 돌파가 있을 것을 선포합니다. 지난 시간 속에서 준비하고 다져진 모든 것들로 인해 이제는 새로운 차원, 다음 차원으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예배팀에 기름을 붓습니다. 공동체 안에 예배에 기름을 붓습니다. 교회 모든 사역팀들이 새로워지며 그 안에 새로운 기름이 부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이제는 각자의 자리에서 한 단계가 아닌 두 단계, 세 단계 뛰어 올라가게 될 것이고 영의 단계로 올라가게 될 것이고 하늘의 차원으로 올라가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이제는 더 넓게 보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릴 것입니다. 바라보는 것들과 마음에 품은 것들이 더 깊고 넓게 펼쳐질 것입니다. 이전에 하지 않았던 하늘의 고백과 이전에 하지 않았던 선포와 이전에 하지 않았던 예언들이 내 입에서 풀어져 나오게 될 것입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영적인 언어들이, 살리는 말들이, 창조의 언어들이 내 입에 주어질 것입니다. 예언의 선포를 통해 교회 가운데 새로운 문들이 열릴 것입니다. 예언의 선포, 믿음의 선포, 영의 선포를 통해 교회와 가정 안에 새로운 문들이 열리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이제까지 꿈꿔왔고 기도해왔던 것들이 시작되어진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비전이 임할 것입니다. 새로운 방언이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갈망하며 나아옵니다. 주여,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을 멸시하지 마시고 만나주시옵소서. 갈망하는 심령마다 만나주시고 채워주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위로를 받게 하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의 뜻만이 내 안에 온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